인하대학교 성적 반영 어떻게 되느냐, 요 등급이면 괜찮나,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 정도의 완성도인데 특별상인 이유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인하대 실기대회 수상작 분석해보면서 요번 수시 어떻게 될지 같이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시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디자인융합학과 보시면은 학교 제한이 없습니다. 그쵸? 근데 검정고시는 못 봐요. 검정고시 출신자는 못 보고 졸업생까지 이렇게 볼 수 있다. 실기가 70%, 학생부 교과가 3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괄 합산 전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고사시간 3절 5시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류디자인과 같이 보고 있죠. 의류디자인과는 실기하고 비실기 이렇게 같이 선발을 하고 있어요. 실기 70%에 교과 30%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다. 3절 5시간. 실기고사 문제 내용이나 이런 것들 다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죠. 인하대학교 저한테 DM이나 이런 것도 많이 질문을 하셨어요. 인하대학교 성적 반영 어떻게 되느냐, 요 등급이면 괜찮나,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졸업 예정자하고 졸업자하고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졸업 예정자 같은 경우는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만 들어가고 졸업자는 3학년 2학기까지 포함된다는 거. 이제 디자인 융합과, 의류디자인과, 그리고 뭐 조형예술학과 이렇게 실기를 보는 학과들 보시면은 국어, 영어, 사회 이렇게 3개 영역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중요하죠. 등급별로 배점이 됩니다. 1등급은 10점을 주고요. 꾸준히 0.2점씩 이렇게 떨어지고 여기서 0.4점 이렇게 떨어집니다. 6등급으로 가면서 8점까지 떨어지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1점 차이 이렇게 되죠. 거기에서 7등급으로 가면서 반타작이 딱 나요. 네, 40점 이렇게 됩니다. 가급적이면 5등급 이내가 좋겠지만 6등급도 과목이 몇 과목 끼어 있는 것도 크게 무리는 없다. 그렇지만 7등급이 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성적 환산하는 거 한번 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6등급까지 지원 폭이 이렇게 잡힌다. 물론 실기 최고치로 올라간다면 커버할 수 있겠지만 그 전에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인하대 국어, 영어, 사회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고요. N수생들은 3학년 2학기까지 반영된다. 이런 게 키워드가 될 것이고, 또 마찬가지로 내신 등급도 6등급 이내에서 지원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2024년 올해 실기대회 문제 한 번씩 보면서 그림 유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입니다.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여러 개 나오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요번에 실기대회도 마찬가지로 소재가 4개씩 이렇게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RPM 게이지, 자동차 속도 게이지죠. 줄자, 안경, 그리고 자동차 열쇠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이거죠. 속도감. 기존에는 이런 제시어가 없었어요. 근데 작년부터 제시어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인하대 교수님들께서 제시어에 많이 주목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상작은 특별상이 있었어요. 그림 전체를 보고 특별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인의 그 RPM 게이지가 메인 주제물체로 나오고 있고, 대체적으로 줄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줄자와 이쪽 백그라운드의 줄자. 그래서 옐로우 블랙 대비 주고 있고요. 뭐 안경 어딨지? 또 자동차 키는 어딨지? 그런 걸 보면은 요런 데 살짝씩 그냥 여기에 살짝 썼어요 정도로 이렇게 옵션으로 넣고 있습니다. 소재가 4개, 5개가 나온다고 해서 그거를 다 집어넣기보다는 점과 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소재를 선택해서 먼저 구성을 해놓고 그러고 나서 옵션으로 이렇게 살짝씩 집어넣는 거, 이게 사실 인하대 그림의 유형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상수상작이에요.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지금 RPM 게이지하고 전체적인 화면의 구조는 줄자의 요소랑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줄자를 꺾어서 디귿자 공간을 이렇게 사각형 박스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속도의 이미지였기 때문에 여기서 RPM 게이지가 날라 나오고 줄자에 걸쳐져서 이렇게 주제부를 만들어내고 있죠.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큼직한 실루엣들도 다 줄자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작게 열쇠, 여기 안경 이렇게 나오면서 얘네들은 그냥 액세서리 옵션으로 살짝씩 들어가고 있죠. 이게 어떤 조형 요소로 들어가기보다는 그냥 거기에 엑스트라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볼게요. 마찬가지로 동상 수상작이죠. 이 이야기는 이젠 더 이상 하진 않을게요. 또 마찬가지로 줄자로 꺾어서 놓고 여기 줄자 나오고 RPM 게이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속도의 키워드는 막 이게 이제 흔들흔들 바늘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속도에 대한 이야기로 설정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은상 수상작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태까지는 대체로 RPM 게이지를 주제물체로 설정을 했다면 여기에서는 줄자를 가지고 주제물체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큼직한 RPM 게이지를 집어넣어서 면 역할을 하고 거기에서 빡빡빡빡 꺾여서 튀어날라 나오면서 줄자. 아, 이 친구 여기, 아, 여기에 요런 액션을 같이 그린다는 거. 표현이 뭔가 애니틱하네요. 네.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그런 정도로 형태 앞부분은 그래도 정확하게 줄자의 형태, 뭐 이런 글씨나 이런 것까지 꼼꼼하게 그려주고 있는데 그 뒤에 부분에서 이런 액션, 기초 디자인에서 조금 생소한 액션이 나타났어요. 어쨌거나 여기에서 큼직하게 이렇게 꺾여서 나와서 줄자가 속도감 있게 움직이고 있고 거기에 충돌해서 부딪혀서 깨지는 연출, 이렇게 포인트 물체와 큰 면 구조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서 작게 또 옵션으로 이렇게 안경하고 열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제부에서 속도를 어떻게 보여주는가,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구조 들어가고 거기에서 선들이 쭉 뭉쳐서 이쪽으로 치고 들어가고 있고, 이거는 작년 인하대 수상작에서도 있었고 올해도 여러 학교에서 보였었던 뭐 한양대학교 나사못 꼬리빗 거기에서도 비슷한 뉘앙스의 그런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쵸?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아, 요런 그림이 이젠 수상을 하는구나. 어쨌든 실기대회에서 수상한 그림들을 여러모로 분석하고 자기화시켜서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서 보여준다는 것, 이것도 충분한 학습이 되어 있는 학생이지 않나, 뭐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꽂혀 들어가는 연출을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안경이 들어가면서 안경에서 약간 굴절과 확대의 이미지도 살짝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소재를 충분히 많이 활용을 한 것 같아요. 다음 그림 보도록 할게요. 금상 수상작입니다. 사선의 구도를 활용을 하고 있죠. 사선의 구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속도에 관련된 그런 트랙을 만든 것 같아요. 줄자가 이렇게 확 말려 들어가서 잡아당겨서 끝까지 당겨지는 이 열쇠는 쭉 직선으로 가고 있고, 줄자가 좀 꼬여서 놓쳐서 뽀가져서 막 이런 거는 막 여기서 휙 돌고 있고, 전체적인 이야기 중심으로 이렇게 풀어나가고 있는 거, 실기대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연출과 스토리텔링 이런 거를 조금 더 많이 중점적으로 보지 않았나. 다음 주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전벨트, 라바콘, 그리고 톰보우 지우개, 거기에다가 안전모, 요렇게까지는 이해가 가. 그쵸? 네, 요렇게까지는 이해가 가. 근데 넌 누구냐? 네, 요걸 섞어서 안전함을 표현하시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이 부에서도 특별상 수상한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대회에서 이 정도의 완성도를 뽑아낸다는 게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뭐 메인에서 지금 안전모 형태 나오고 지우개 나오고, 거기에서 라바콘 나와서 뭐 안전벨트 막 움직이고 있고요. 이 정도의 완성도인데 특별상인 이유가 무엇일까는 본상 수상한 그림들을 보면은 조금 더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특별상은 뒤에 쪽에 다시 한번 묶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본상 수상작 보겠습니다. 안전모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안전벨트가 빙빙빙빙 돌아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라바콘이 빡 때렸어요. 라바콘이 빡 때렸는데 지우개가 커버를 해서 안전모가 안 깨졌나? 그래서 안전함? 네, 이런 <laughs> 내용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쪽에서 라바콘, 이쪽에서 라바콘 두 개의 교차축에 메인 포인트 들어가고 있고, 거기서 볼거리 옵션, 이쪽으로 가면서 공간, 뭐 이쪽에서 그림자 잡으면서 공간, 뭐 이런 식의 그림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안전모 안에 지우개가 잔뜩 들어있어요. 그쵸? 근본적으로 옐로우 톤의 모자와 여기 안전벨트의 이 블랙 라인을 가지고 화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드 톤의 움직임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안전모가 이렇게 여기서 뿅 날라와 가지고 치려고 하는데 이 안전모 안에 있는 지우개들은 안전해요. 뭐 요 정도의 <laughs> 이야기지 않았을까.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수상작입니다. 지금 지우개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죠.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그쵸? 지우개가 쭉 수평적으로 나열되어 있고요. 거기에서 안전벨트를 가지고 이렇게 묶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좀 끊어지려고 하고 있고요. 얘는 그래도 더 많이 넣어서 튼튼하게 묶어놨나 봐. 뭐 얘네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얘가 안전하다, 뭐 그런 비교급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옐로우 톤하고 블루 톤 들어가면서 이렇게 긴장감을 좀 만들고 있고요. 거기서 옵션으로 이런 라바콘들 살짝씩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시험장에서 참 많이 그리네요. 실기대회인데. 그리고 근경의 프레임 역할로 안전모와 라바콘으로 이렇게 근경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은상 수상작입니다. 안전모가 하나 뒤집어져 있고 여기에서도 뒤집어져 있고 지우개에다가 안전띠를 다 채우고 있어요. <laughs> 여기도 안전띠 채우고 있고, 그래서 무언가 이 안쪽에 있는 건 좀 안전하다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뒤쪽 공간에서 쭉쭉 당겨서 공간을 만들어 놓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세워져 있는 라바콘들. 이 그림은 뭐 전장에서 나오는 이런 이야기들보다는 구성 쪽에서 그런 장점이 되게 읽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상 수상작입니다. 안전모가 여기에 있고요. 여기에서 라바콘으로 이렇게 커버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바닥면에 들어가 있는 게 지우개예요. 싱크홀이 빵 터졌어. 싱크홀이 터져서 딱 하면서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요렇게 라바콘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은 안전하다. 네, 그 지우개 여기 바닥에 깔려 있었던 이런 것들이 지우개 케이스를 안 그렸기 때문에 그렇게 라바콘에 감으면서 살짝 쓰고 있습니다. 정말 깨알 같네요. 인하대 같은 경우도 소재가 많이 나오면서 그 소재의 형태에 많이 포커스가 있었거든요. 여기서 금상 수상한 거는 안전모의 그런 형태보다는 스토리텔링 중심으로 이렇게 그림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전개가 풍부하다면은 형태가 조금 생략되고 그래도 무방하다 이런 뉘앙스로 조금 인하대 그림도 흘러가는 느낌이다, 이렇게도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대상 수상작입니다. 이 그림도 많이 보셨죠? 뭐 상명대학교 그런 데서 이제 대상 수상한 그런 그림과 좀 유사하다라고도 생각이 돼요. 그래서 백그라운드에 큼직하게 실루엣이 깔려 있었고, 그리고 메인에서 지금 라바콘을 뒤집어 놓고 라바콘을 막 묶어놨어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안전모들, 여기 세모, 원형, 다시 세모 이런 형태가 반복되면서 조형을 만들어내고 있죠. 어쨌든 많이 익숙한 그림이 이번에도 인하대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쯤 되면은 사실 실기대회를 준비하면서 나름대로 기준 세팅이 되어 있는 그림들을 학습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 제가 많이 분석해드리죠. 이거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실 그렇게 표현력이나 이런 묘사력이나 완성도나 그런 것들이 그렇게 빼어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composition에서 딱 디자인적인 조형이 보이기 때문에 수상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금상수상작하고 대상수상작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일부에서 금상수상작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들을 하나하나씩 다 깨알같이 살려서 이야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형보다는 스토리텔링 중심의 그런 그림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 여기 2부에 수상한 금상 수상한 이 그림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런 이벤트를 만들어내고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화면 전체에서 이런 축과 이런 축을 활용해서 주제부를 집중시키고 있고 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색상 대비나 이런 것들 꼼꼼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금상수상한 그림보다는 스토리텔링도 있고 약간의 조형성도 조금 더 있다 이렇게도 생각이 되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보면은 이런 뒤에 백그라운드에 있는 물체들 이런 설명 별로 안 하죠. 그렇지만 메인에서 입체의 형태를 보여주고 도식화되어 있는 형상들을 만들어내면서 조형을 만들고 거기에서 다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는 이런 부분. 그러면은 이렇게 그림들을 뽑아서 이 그림을 대상을 준 이유는 뭘까요? 대상을 준 이유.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나열 형식의 이야기 전개도 좋겠지만 거기에서 조금 더 조형으로 다듬고 여기서도 조금 더 도식화된 그런 디자인적인 이론들이 학습이 되어 있는 학생, 단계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묘사력이나 형태력이나 표현력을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가장 좋다고는 생각됩니다. 전체적인 조형을 봤을 때는 이 그림한테 더 우수한 점수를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네. 좌우님께서 지금 표현력은 특별상이 제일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특별상 한번 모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상만 한번 이렇게 모았어요. 이 그림은 우리 채널에 광양에 있는 디자인 플래닛 미술학원이 작년에 합격생 재현작을 저한테 제보를 해주셨던 그림이고요. 특별상으로 수상한 그림들을 보면은 표현력은 사실 이 그림이 표현력은 대단해요. 물체의 객관적인 표현력 이런 거 하나하나 다 한 땀 한 땀, 그리고 여기 안전벨트의 이런 또 질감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섬세하고 꼼꼼합니다. 그럼에도 이젠 특별상을 줬습니다. 그렇다면 이 특별상의 의미는 무엇일까? 제가 봤을 땐 특별상은 전체적으로 완성도나 표현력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뽑을 만하다. 그렇지만 조금 더 우리는 제시어가 나오는데 그런 제시어를 어떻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여주는가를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런 어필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여러분들께서 많은 이야기들 뭐 이거 부탁해요, 이거 부탁해요 많이 댓글 주시고 계세요. 댓글 계속 주세요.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 많이 주시고요. 다시 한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세요. 오늘도 그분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